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가데스 바네아라는 땅은 사실은 매우 뼈아픈 땅으로 기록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 12 정탐꾼의 사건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서 결국에는 믿음 없는 백성들이 되는 바람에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며 출애굽 세대들이 모두가 다 광야에서 죽게 되는, 그래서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바라보고 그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가 다 광야에서 그 불순종으로, 그 불신앙으로 인하여서 다 죽게 되는 그러한 이제 그 단초를 제공하게 되었던 것이 바로 가데스 바네아였는데, 38년 만에, 그래서 40년 이제 거의 다 채워서, 이제 다 이제 40년 채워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바로 얼마 전에 다시금 가데스 바네아에 왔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실패의 쓴맛을 맛보게 되죠. 자신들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쳐버리게 되고, 또 여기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선지자 미리암이 죽게 되고, 또 므리바의 물 사건이 일어나게 되어서 우리가 함께 어제든지 한번 살펴보았던 것처럼 반석에서 물이 나게 되지만 결국에는 그 앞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그 불평과 불만을 하게 되고, 또 여기서는 이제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책망을 하셔서 결국에는 모세와 아론도 어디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아주 뼈아픈 이 그 결국에는 그 모습들이 이 가데스 바네아에 이렇게 서려 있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런 모든 일들을 다 정리하고 나서 이제 결국에 회한의 땅, 이 가데스 바네아를 떠나서 이제 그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이제 길을 나서게 됩니다. 이때가 약 한 가데스 바네아에서 도착한 지 약 4개월 후에 떠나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약 4개월 정도 후에 이 가데스 바네아를 떠나서 이제 요단 동편으로 가게 되는데, 사실은 요단 동편으로 가는 길보다 훨씬 더 단거리의 길이 있습니다. 단거리의 길이라 하면 직선으로 바로 가면은 요단 서편으로 바로 갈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길로 가려면 이게 이제 그 굉장히 고원지대를 넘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거의 200만 명이나 되는, 장정만 60만 명의 모든 남녀노소를 다 합하면 거의 200만 명이 될 텐데, 200만 명이 그리로 통과해서 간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이 그 산악 지역을 통과해야 되는 것은 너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으로는 갈 수가 없고 평지로 가야 했기 때문에 이제 돌아서 이렇게 그 사해 언저리로 밑으로 돌아가지고 이제 위로 올라가는 요단 동편 쪽으로 향해서 가게 되는 길을 선택하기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요단 동편으로 가려고 이제 길을 나서게 되는데 자신들이 이제 통과해야 할 땅이 이제 있겠죠, 그죠? 광야는 뭐 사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여기저기 뭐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이제는 드디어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게 되기 때문에 그 땅을 차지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땅을 차지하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바로 야곱의 형이죠. 에서의 후예들인 에돔이 그 자리에 딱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뭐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야곱과 에서는 그래도 형제지간이잖아요. 형제지간에 사실은 그 사이가 그렇게 나중에 나쁘진 않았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형제인 에돔을 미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런 어떻게 보면은 그 야곱의 후손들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과 전쟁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사신을 보내서 이제 정중하게 부탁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만저만해서 430년 동안 그 야곱의 후손들인 우리가 애굽 땅에서 종살이를 하다가 하나님이 이만저만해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를 홍해로 나오게 하셨고 이 사건을 다 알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가 원래 살던 땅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이제 이 길을 좀 통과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했어요. 이 길은 직선으로 뚫린 길이었는데 그 당시에 그 길을 뭐라고 불렀냐 하면 왕의 대로라고 부릅니다. 여기도 오늘 보면 왕의 길이라고 나오죠. 사실은 왕의 대로라고 불려서 이 길은 마치 이제 큰 대로가 열려진 것 같아서 많은 교역이 일어났었고 그 다음에 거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 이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정중하게 부탁을 합니다. 우리가 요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들 땅에 절대로 해를 주지 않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여기를 지름길입니다. 직선대로 그래도 갈 수 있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그 지름길로 가야 하는 그 길에서 우리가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좀 협조 좀 해주십시오. 우리 형제지간 아닙니까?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에돔 왕이 결사반대를 합니다. 결사반대를 했던 이유는 뭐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200만 명이라는 사람이 자기네 나라의 한가운데로 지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 허락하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아무리 형제지간이라 하지만 그게 쉽지가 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오늘 보면은 사람만 지나가는 게 아니라 다 모두 지나갑니까? 지금 짐승들도 다 같이 지나가야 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허락하기가 그렇게 그러세요 이렇게 하기가 쉽지는 않은 상황인 거죠. 그래서 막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부탁합니다. 아니, 우리가 혹시라도 만약에 피해가 가면 다 배상을 해줄 테니까 우리 절대로 피해를 안 줄 테니까 좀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이 길이 아니면 우리가 너무 먼 길을 돌아가야 하기 때문에, 혹은 너무 갈 수 없는 길을 가야 하기 때문에 이 길로 우리가 갈 수 있도록 형제지간이니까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했더니 이제는 백성들과 군대를 이끌고 나와서 그 길목을 어떻게 합니까? 딱 막아버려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러서 지금 4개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쓴맛을 보잖아요. 그죠? 예. 가데스 바네아에서 또다시 불신앙의 모습을 보고 또다시 이제 그 많은 아픔들을 경험하게 되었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는 이제 몇 년이 다 찼어요. 40년이 다 찼어요. 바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름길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었고 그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실 법만도 한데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지 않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겠죠. 모세 같은 경우에는 감히 우리가 그래도 에서보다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서 우리가 그래도 장자권을 가진, 그죠? 우리인데 형이긴 형이지만 우리가 장자인데 우리를 이렇게 업신여겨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 우리가 에돔을 좀 물리쳐서 빨리 좀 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할 수도 있었겠죠. 그리고 전쟁을 일으킬 수도 있었겠죠. 어떻게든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있었을 거예요. 분명합니다. 그런 상황이 분명히 있을 수 있었어요. 자, 그런데 희한하게 모세가 두 번 부탁한 이후에 군대가 앞에 가로막자 오늘 본문 말씀 21절 보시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용납하지 아니함으로, 에돔 왕이 용납하지 아니함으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어떻게 합니까? 돌이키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더 이상 거기에 대해서 얽매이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길을 딱 돌이킵니다. 돌아가는 길을 선택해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가지 못하면 여러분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러니까 지도를 보시게 되면 이제 밑에 지금 이쪽으로 가지 못하게 되면 밑으로 한참을 돌아가야 됩니다. 홍해 밑에까지 이렇게 가서 밑으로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많은 길을 또다시 어디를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야를 다시 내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기막힌 일입니다. 지금. 아니 요렇게 가면은 며칠이면 가는 길인데 지금 다시 밑으로 이렇게 돌아서 내려가려면 다시 광야의 길을 걸어가야 되고 또 한참 또 밑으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더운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나 한 사람이면은 그냥 그렇게 갈 수 있겠지만 지금 몇 명이라고요? 약 200만 명. 거기다 가축들 다 있죠. 거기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움직입니까? 아니면 대열을 맞춰 움직여야 됩니까? 대열을 맞춰 움직여야 되죠. 성막 다 들고 다녀야 되죠. 수많은 어려운 일들이 하루를 단축하는 일이 중요한데 이 지름길을 앞두고 딱 거기를 막혀지는데 그 길로 갈 수 없는 상황이 딱 펼쳐지는데 모세가 그때 결정을 해버립니다. 아무 말 없이 그냥 돌아가는 길을 선택합니다. 여러분들, 방금 전에 우리가 생각해보면 모세가 어떤 일을 좀 했습니까? 막 화도 막 내고, 그리고 또 그 다음번에 일을 보게 되면 어떤 일도 벌어지냐면 뭐 이렇게 또 아랏 자손들이 나와가지고 또 몇 명 잡아가고 막 이러니까 또 화가 나가지고 또 이제 전쟁도 일으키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분명히 전쟁을 안 할 법한 일도 아닌데, 그죠? 어떻게 보면은 전쟁을 할 수도 있고 또 미디안처럼 또 싸울 수도 있고, 그죠? 여러 가지로 보면 이렇게 전쟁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 물론 뭐 전쟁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해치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그럴 만법도 합니다, 사실은. 그런데 왜 이렇게 모세가 돌아가는 길을 선택했을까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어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때 므리바에서 물을 터뜨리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주장하셨던 게 무엇이었죠? 알기를 원했던 게 무엇이었죠? 하나님이 어떤 상황에서도 거룩함을 나타내신다. 그죠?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신다. 그러니까는 우리의 관점에서의 잘 되고 못 되고를 통해서 잘 됐을 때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못 됐을 때는, 잘 안 됐을 때는 하나님이 영광을 안 받으시는 게 아니라 잘 되거나 못 되거나 어떤 상황이든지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증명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차원으로 본다면 잘 되는 것이 은혜이지만 하나님의 차원에서 본다면 잘 되고 못 되고의 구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하나님에게는 잘 되고 못 되고의 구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순간과 모든 상황들이 다 주님이 역사하시고 계시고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거룩하심을 드러내고 계시고 하나님은 모든 상황 속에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눈이 열려져야 됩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하루하루와 모든 시간 속에서 모든 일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겠죠. 우리에게는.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어요. 아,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왜 이렇게 되지? 라고 생각하는 그런 일들 속에서도 누구는 역사하고 계시는 겁니까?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시간표와 누구의 시간표가 다른 겁니까? 하나님의 시간표. 우리가 보는 관점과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이 다른 겁니다. 우리가 실패로 보는 것도 주님은 일하시고 계시는 역사의 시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공하는 시간도 누가 역사하시는 거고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모든 순간이 다 누가 역사하고 계시는 겁니까? 하나님의 역사. 그러면 여러분, 이 믿음을 지금 누구에게 깨우쳐 주셨습니까? 므리바의 물사건을 통해 모세와 아론에게 깨우쳐 주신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뼈아픈 일을 당했잖아요. 어디에 못 들어가는 겁니까? 이제 가나안에 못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서 배운 게 무엇이었습니까? 이 일을 배운 거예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거룩하심을 드러낸다. 모든 역사 가운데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 우리가 가는 길이 지름길처럼 보이지만 그 길보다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 돌아가는 길이라면 과감하게 그 지름길을 내려놓고 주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길로 가는 것에 순종하면 거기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역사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하루라도 단축하면 좋겠죠. 하루라도 이렇게 빨리 지나가면 좋겠지만 그 길이 지름길이지만 거기를 주님이 막으실 때에는 그만한 이유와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것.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방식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식은 아닐 수 있다는 것. 그러니 모세가 거기에 고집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거를 너무 뼈아픈 일을 통해서 경험했잖아요. 체험했잖아요. 그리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여기에서조차 아니 우리 끝까지 지름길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주장할 이유가 누구에게 없는 겁니까? 모세에게는 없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돌아가는 길은 어렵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루하루가 고통일 겁니다. 지름길로 하루라도 빨리 가는 게 훨씬 더 편할 겁니다. 그게 모두가 다 원하는 것이겠죠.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원하고 누구나 다 그 길을 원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그 길을 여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발동할 때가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세울 때가 되는 겁니다. 아, 이 지름길보다 더 좋은 길을 주님이 예비하시는구나. 믿으십니까?
더 좋은 길이라고 얘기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돌아가는 길이 더 좋지 않을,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우리가 보기에는 돌아가는 길이 안 좋습니다. 안 좋죠, 당연히. 어떻게 좋을 수가 있겠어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돌아가게 하실 때에는, 우리를 더디게 만드실 때에는, 혹은 다른 길을 내실 때에는, 다른 모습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에는 그 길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우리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 이 길도 주님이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길임을 믿습니다. 이 방법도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방법임을 믿습니다. 내가 가기를 원하는 이 지름길로 내가 걸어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원하는 이 방법으로 일이 해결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은 내가 걸어가는 길에 주인 되어 주시고, 내가 걸어가는 걸음걸음마다 주님 역사해 주시고, 내 걸어가는 모든 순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돌이켜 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돌이켜 갔을 때 이들이 실패했나요? 아닙니다. 보기 좋게 성공합니다. 믿습니까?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넙니까? 못 건넙니까? 건넙니다. 여리고도 점령합니다. 가나안 땅도 점령하고야 맙니다. 믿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생각에 하루 이틀 열흘 이렇게 빨리 되는 것, 중요하죠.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죠. 그동안 우리가 당해야 될 고통은 얼마나 큰데요. 그러나 주님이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하실지라도, 따라합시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는 겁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게 누구의 고백이었죠? 여러분, 다니엘의 고백 아니었습니까? 다니엘이 그 풀무불에 떨어지고, 그죠? 그리고 또 왕의 식탁을 거부해도, 그래서 살이 안 찌고 이렇게 된다 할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감사하고, 사자굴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감사하고, 그죠? 살아나지 못한다 할지라도 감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지름길 걸어가지 못해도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어도 주님은 분명히 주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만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죠. 여러분, 과연 어떤 게 좋은 일일까요? 어떤 게 훨씬 더 나은 방법이었을까요?
하나님.
지름길일까요? 우리 생각에는 지름길이 훨씬 낫죠. 그러나 하나님이 선택한 그 길이 지름길보다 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나은 길임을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 고백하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 말은 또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여러분 안 되라는 것을, 이게 안 돼도 괜찮아요 라고, 그럼 안 되는 거 감사합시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여시는 방식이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마음으로 믿음으로 열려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 우리 생각할 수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모두가 다 안 돼. 이거는 실패야. 이거는 어려워. 이거는 고통이야. 이거는 할 수 없는 일이야. 라고 얘기해도 하나님은 그 방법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놀랍죠? 우리에게 실패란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때요, 여러분? 우리에게 실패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왜 우리에겐 실패가 없을까요? 여러분, 요한일서에 보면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니라. 세상을 이겼노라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선포하시고 우리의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믿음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이미 세상을 이긴 것입니까? 이기고 있는 것입니까? 이겨야 하는 겁니까? 자, 1번, 2번, 3번. 우리는 세상을 이긴 것입니까? 이겨야 하는 것이, 이기고 있는 중입니까? 이겨야 하는 것입니까?
이거 이겼죠.
이겼다. 1번. 이기고 있는 중이다. 진행형. 3번. 이겨야 하는 것이다. 미래형.
1번.
여러분, 1번입니다. 이긴 것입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이겼다.
이겼다.
그러니까 이긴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입니다. 믿음만 있으면 우리는 다 이긴 겁니다. 이긴 것을 믿으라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이긴 것을 믿자.
이겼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이긴 것을 믿는 것이지 이기는 것을 믿는 것도 아니고 이겨야 할 것을 믿는 것도 아니라 이미 믿음으로 이긴 겁니다. 우리는.
아멘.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래도 오늘 찬양 우리가 함께 불렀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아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어가는 겁니다. 이 믿음 가지고 걸어가면 이김을 우리의 것으로 맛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면 이긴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취하고 그것을 맛보게 되는 역사, 반드시 여러분들의 삶에 그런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